함께 기도할 제목 나누겠습니다. 먼저 소상공인 또 자영업자를 비롯한 지역 경제 회복을 위해 이 시간 꼭 기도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국민들이 이 어려운 시기지만 불안해하지 않고 어려움을 잘 이겨낼 수 있도록 이 두 가지 기도 제목으로 합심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은혜 하나님, 오늘 이 시간도 코로나19로 인해 자신의 직장에서 또 영업하는 곳에서 정말 살아보려고 시작한 그 영업장에 코로나19로 어려움을 겪는 많은 시민들이 있습니다. 많은 소상공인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그 어려움을 주께서 아시오매 그 눈물 닦아주시고 정말로 이렇게 어려운 때일수록 하나님, 그분들의 마음속에 이걸 잘 이겨낼 수 있는 지혜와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이 코로나19가 속히 지나가 하나님 아버지 하루속히 그분들이 다시 일하며 기쁨을 얻게 하시고 일하는 자리에서 주님이 함께 하시는 능력을 체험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또한 이러한 때 우리가 서로 돕고 또 어려운 가운데지만 서로 협력하여 이 일을 잘 이겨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또한 주님 기도합니다. 국가 전체가 코로나19로 인해 서로가 기침만 해도 의심하고 서로가 서로를 정죄할 때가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모든 국민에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염려와 근심이 아니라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하나님이 이루시지 못할 일이 없음을 고백하며 우리 그리스도인이 먼저 로마 시대의 많은 질병 가운데 카타콤에 있었던 숨어있던 그리스도인들이 많은 질병 가운데 있는 사람들을 치유하며 로마를 기독교가 국가의 종교로 인정하게 한 것처럼 아버지 하나님, 이 어려운 시기에 우리가 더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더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하나님 오히려 주의 영광 드러내며 이 시기를 하나님의 놀라운 기회로 만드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강하고 담대하게 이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고 오늘 기도하는 한 분 한 분의 그 마음 가운데 성령님이 동행하실 줄 믿사옵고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